울산대 법학과 교수로 계시며 대한민국을 지키고 계신 영웅이라고 해야 되나요? 우리 이정훈 교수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역시 뭘 아시네. 제가 영웅이 아니고 바로 여러분들이 영웅이십니다. 제가 아까 시작할 때부터 와서 어, 현장에 있었는데 일단 우리 시작하기 전에 계속 여기 추운데 서 계신 우리 사랑하는 경찰관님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찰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 경찰관들께서도 문재인 치하에서 얼마나 고생이 많으신지 제가 참 마음이 아픕니다. 아, 오늘 제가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하고 나누고 싶은 얘기가 재밌는 게 많습니다. 오늘 저 악한 세력들, 대한민국을 어둠의 구렁텅이로 몰고 가는 악한 세력들을 완전히 발본색원할 수 있는 특급 전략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과거에 우리 교회를 쓰러뜨리기 위해서 열심히 활동할 때는 전략가라고 까불었는데 지금 하나님의 사람이 된 뒤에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봐요. 교수님, 저 악한 것들을 이길 전략이 뭡니까? 그럼 제가 자신 있게 대답합니다. 전략이 없는 게 전략이다. 우리는 전략이 없습니다. 그게 전략이에요. 사실 재미있는 것이 뭐냐면 바로 일 년 전이었어요. 제가 전주에서 퀴어 축제를 벌이니까 이정훈 교수님이 오셔가지고 확 우리 청년들을 데리고 뜨겁게 부흥 집회를 합시다. 목사님들이 그러셔가지고 제가 전주로 갔는데 전주에 들어서자마자 젊은 애들이 온몸에 담요를 감고 총총걸음으로 뛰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딱 보면서 역시 우리는 기도부터 하기 때문에 승리할 수밖에 없다. 그날 바람이 엄청 불었습니다. 퀴어는 일부러 헐벗는 축제입니다. 집에 옷도 입고 다 있는데 일부러 헐벗는 애들이 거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바람을 왕창 불게 해주시니까 추워서 다 도망갔어요. 우리 크리스찬 청년들은 교회에 모여서 따뜻하게 폭발적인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 궁금하시죠? 오늘 날씨가 따뜻하죠? 바람도 산들산들 붑니다. 이건 뭡니까? 바로 제가 그 기다리는 동안 깨달았어요. 사랑하는 저와 성도님들 중에 감기 환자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따뜻한 햇살과 신선한 공기를 주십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오늘 제가 우리가 이길 수 있는 확실한 전략을 말씀드리겠다고 했는데 모든 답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있습니다.
아멘.
제가 그래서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장에서 십사 절에서 십오 절, 십오 절 말씀을 가지고 오늘 새벽부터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아까 링컨 대통령 말씀하셨는데 제가 정말 존경하는 기도의 대통령이죠. 링컨 대통령께서 남북전쟁 중에 밑에 있는 부하들이 그럽니다. 그 당시 북군도 하나님 믿는 크리스찬이요, 남군도 하나님 믿는 크리스찬 아니겠습니까? 양 진영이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 승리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면서 링컨에게 얘기합니다. 대통령, 당신 기도의 사람이니까 우리 북군이 확실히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편을 들어주십시오 하고 기도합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평소에 기도 잘하는 걸로 유명하던 링컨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아멘 하면서 하겠죠. 그러나 링컨은 반대했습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꺼내들었는데 그게 바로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핵심 메시지가 뭡니까? 바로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편을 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의 뜻에 따를 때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는 것입니다.
아멘.
저는 대학에서 법철학과 인권을 가르치는 교수로서 이 시대가 부끄럽습니다. 어디서 인권을 입에 담습니까? 자유를 찾아온 우리 동포들을 북송해서 죽음으로 이르는 자들이 감히 인권을 말합니까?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저의 동지들과 사랑하는 성도님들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전쟁의 최전선에 서서 목숨을 걸고 싸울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포들, 북녘에서 예수님을 부르짖고 성경을 소지했다는 이유만으로 학살당하는 우리 동포들을 해방시킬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약속드립니다. 저 악랄한 북한의 김정은 정권이 무너질 때 김정은과 그 하수인 공범 문재인을 국제형사법재판소에 세우겠습니다.
아멘.
우리는 진정한 인권을 위해서 싸울 것입니다. 저한테 배운 제자들이 경찰관이 돼서 거리를 지키고 우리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지킬 때 술, 술 취한 취객들이 경찰관의 뺨을 때리는 것은 인권이 아닙니다. 어디서 자유민주주의를 제대로 배우지도 못한 것들이 함부로 인권과 민주를 외치면서 거짓 선동으로 정권을 잡았습니까? 이제 우리가 교회가 대한민국을 살릴 것입니다.
아멘!
대한민국은 위대한 선각자들, 예수 믿고 변화된 위대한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세운 위대한 공화국입니다. 우리를 도와서 함께했던 미국도 하나님의 은혜로 위대한 대각성 운동의 강렬한 성령의 불길로 자유를 외치고 압제로부터 독립을 외쳐서 위대한 나라를 세웠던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진 나라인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바로 그 정신을 살려서 위대한 건국 정신을 다시 이 땅에서 리바이벌 할 것입니다. 끝으로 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우리가 어떤 신앙으로 무장해야 할 것이냐. 제가 에딘버러 대학에서 연구할 때 여름에도 에어컨이 필요 없습니다. 창문만 열면 약간 마음이 서늘해지는 바람이 들어와요. 그때 제가 위대한 종교개혁가 존 낙스를 읽고 있었습니다. 그때의 은혜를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우리는 위대한 신앙의 후예들입니다. 위대한 신앙의 본질은 하나님 편에 섰을 때, 배교를 강요당할 때, 그레이 프라이어스 처치에서 탈출하면 살 수 있는데도 배교할 수 없기 때문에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말씀, 그 위대한 종교개혁의 정신을 지키기 위해서 어린아이까지 모두 순교한 그 신앙의 후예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독재자도 어떤 압제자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편에 설 때 죽음도 승리요 영광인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영원한 생명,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보혈로 나아갈 것입니다. 이 땅을 성령의 바람이 불태워서 악한 것들, 음란한 것들, 인권을 가장한 거짓 것들이, 거짓의 것들이, 위선의 것들이 모두 불태워지길 원합니다.
악한 공산주의는 완전히 불타서 사라질지어다. 우리가 다시 자유를 갈구하고 자유를 수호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우리의 위대한 신앙을 이 땅에 회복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빛을 보여주시고 하늘문을 여시며 우리에게 얼굴을 보여주시고 이 폐약한 땅을 고쳐주실 것입니다. 역대하 십 장 십사 절의 말씀이 이 땅에 실현될지어다. 이 땅이 변화되고 고쳐질지어다. 우리는 이미 승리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우리 교수님 힘내시라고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뒤에 다 취소하고 한 시간 삼십 분 강의 더 듣고 싶은 심정입니다.